서브. 아, 서브 좋아요.
바로.
앞에.
아, 언니 언니 나이스. 볼 좋아, 볼 좋아.
아, 좋아. 가자. 아, 까비 까비.
어.
높았어, 높아.
배트 위에는 살짝 톡.
예봉아, 시합장에 가면은 평상시보다 발코가 삼분의 일로 더 안 들어가.
근데 이거 좋았어 아까. 그래서 응.
그거 생각해야 돼.
나이스 언니 안 돼.
나이스. 구 칠인가? 구육, 구육.
어, 뭐야?
어.
톡.
아니 안 돼, 안 돼.
일단 들어오고 봤잖아. 안 맞.
양차, 양차.
바로.
톡.
어, 좋아.
천천히, 천천히 여유 갖고. Good. 에이, 야.
나이스 킥. 나이스 킥.
그게 내가 잘 차는 거야. 이 옆날로 이렇게 미는
그래, 내, 내가 잘 찬다고 하면 안 돼.
그러니까 그걸로 많이 차야 돼.
감독님이 잘 차는 거야.
이런 걸 우리가 얘기해.
말을 해줘야 돼.
말을 해줘야 돼. 그래야지 공격수 준비하니까.
어, 뭐 부른다.
어. 넘어갈 것 같아. 빨리 처리해. 뭐 이런 식으로.
성공 이런 거.
네.
봐라 봐라.
오빠 오빠.
어, 구칠. 이제 아홉 시 삼십 분이야.
열 시에 데리러 가야 돼. 아, 좀 멀어. 뚝 떨어질 수도 있어.
Good.
아야!
밟어, 밟어.
아, 아니 미안.
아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아, 근데 주영 선배 볼이 연습하기 또 좋다.
<laughs>
왜냐면 어떡하지?
계속해.
영칠, 영칠.
두영 언니.
의문의 일표야 나 누나.
영칠이었으니까 영팔.
왜냐면 방금 이런 거 많이 들어온 거 같지 않아? 그치?
주영은.
나 주영 언니.
이제 우리 블랙윙 사람들은 이제 다 언니로 되는 거야 이제.
언니라 그랬어.
어, 주영 언니 내가 그랬어.
아, 언니라 그랬어.
아웃, 아웃, 아웃.
아웃이랍니다.
차, 차, 차.
강아지들 여기 들어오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지.
일 팔.
발로 들었어.
기다려서 헤딩. 그렇지.
와.
도영이가 거기 있으면 아무도 못해요. 뒤로 물러나셔야지 할 수 있어요.
받는 발코는 그것만 차라. 야, 그것만
일 구.
이게 어려운 각이야.
일 구.
<laughs>
서브, 아, 서브 좋아.
서브 우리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. 서브 좋아.
나온다.
나이스. 됐다.
좋아요.
그러는데? 가자, 가자, 가자.
넘어온다.
바이.
바이.
아.
아, 언니예요.
어!
예.
아.
이런 거는 앞에 줘도 돼, 누나. 어.
내가 먼저 다 있으면 언니 안 줘도 돼요.
이런 거, 어. 그리고 먼저 마이한 사람이 우선이에요, 우선. 먼저. 이기려면 소리 질러야 돼. 바이바이! 이래야 돼요. <laughs> 짧아요. Good!
에이씨.
나이스. 있어, 있어, 예봉아, 있어.
미안 미안.
천천히.
고맙고.
Thank you.
맞고 가자.
앞에 조심하고, 앞에 조심하고. 그렇지. Good.
높게.
괜찮아, 괜찮아. 잘 처리했어.
자!
예.
마이를 안 했어 서로.
어.
어, 공이 언니 이렇게 회전 주니까 약간 이쪽으로 준다 하면 공이 덜 돌아요.
이구, 이구, 이구.
저, 저 형님 서브. 회전 반대 방향으로 주면 그나마 좀 덜 돌아요.
서브, 서브 좋아요.
너무 좋아. 어, 나이스.
아, 서브 좋다니까. 여기 여자들 밖에 좀 어려워.
빨라, 빨라.
어, 뚝 떨어진다, 또 뚝 떨어진다.
앞에 조심. 두 번, 두 번 쳤네.
언니, 언니, 올려. 천천히 올려줘.
<laughs>
언니! 언니!
소리가 두 번씩이나.
삼 구. 나이스.
나이스. 어.
아, 나이스 토스.
마셔.
아.
좋아, 좋아.
어, 안 좋아, 안 좋아.
넘었다.
오케이, 나쁘지 않아.
<laughs>
우후.
내 발이 내 발을 밟았어.
지금 리시브하면 볼이 다 일로 가잖아요.
씨.
삼 영.
어. 그거 생각하고 발을 돌려야지.
어, 너무 좋아.
오, 나이스. 와, 이렇게 하면 상대면 흔들렸어, 언니.
그래야지. 터질 것 같은데.
좋아, 좋아.
어, 아, 오케이.
야.
삼 영, 삼 영, 세 개.
오케이, 삼
서브가 왜 이렇게 좋으세요?
나 또 뚝 떨어지는 볼이 있을 수 있어요. 뚝 떨어질 수도 있어요.
붙었다!
삼 일, 삼 일.
많이 따라간다. 그래, 그래.
서브.
또 진짜 좋다, 언니. 오빠!
찬스, 찬스.
삼, 삼 볼.
라이. 에이.
자!
야, 삼, 이.
킥.
나이스.
하나, 하나.
킬러 킬러.
하나, 하나 다 왔어.
나 시영 누님 서브만 잘 되면 이기겠다.
아, 아, 뚝 떨어질 수도 있어.
라이.
좋아, 언니.
네.
아씨 미안해.
사, 이.
<laughs>
아웃, 아웃.
오, 길어.
어, 사, 삼.
원래 몸 졸어주면 잘한 사람은 팍 돌려서 A 차는데 우리 그 아직 그게 안 되니까
제가 더 공을 더 돌려서
살짝 어 살짝 이쪽 이렇게 보고 주면 돼. 다리 살짝 구십오 도.
게임 세트입니다.
지금 몇 시야?
어, 사십 분입니다.
사십 분.
강원이가 한 번 더. 자. 나가는 볼은 발끝이 들려.
맞아요.
미, 지금 좋아진 게 밀어서 좋아진 거거든요.
네, 더 밀어볼게요.
그걸 신경 써서.
강원이 형 좀 연타랑 좀 섞어서 공격 좀 해주세요. 누나 지금은 이제 뛰어 들어가면 안 돼요, 강원이 형은.
제자리 지키기.
나 연습하는 게 하나 있는데 걱정해.
광원이가 좀 세.
예.
<laughs>
들어가다가 맞으면 마, 맞을 수가 있어가지고.
뭐?
오씨. 자, 시작해.
왜, 왜 했는데 시작하래?
뭐야, 우리 서브 얼마 좋았었는데.
어이.
그래.
<laughs> 깨겠어. <laughs>
점수는 중요한, 승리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<laughs>
언니 가야 돼. 아우 다시 시작해요. 그럼. <laughs>
아니, 날카로워.
서브가.
자, 이제 플레이합니다.
화이팅!
짧아 누나.
쳐?
나이스 언니.
아 이렇게 하면 어.
찼어, 찼어, 찼어. 너무 세.
찼어. 그 대기만 하면 돼요.
어.
소리.
차는 거는 다리 여기까지 왔어요.
일, 영.
어. 되면 여기까지 오면 돼요.
화이팅!
어, 무릎. 언니 거.
다시.
그치, 높게 안 해도 돼.
나이스.
살짝.
나 결승 상대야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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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